네, 이렇게 터치 패널로 제어할 수도 있고 혹은 스마트폰으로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제어기에 들어가서 연동을 하시면 똑같은 화면을 받아볼 수가 있죠. 보시면 해당 제어기가 동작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 원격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시간 바꾸는 거는 로그인 하시고 어플로 로그인 하신 다음에 설정 들어가시면 시간 넣기가 있죠. 시간 넣기가 있음, 시간 넣기 누르시면 스마트폰에 최신 시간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 시간이 최신 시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따가 다시 설정 누르면 현재 최신 시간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